소소하게 키트 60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달에는 이득을 하나도 못 봐서 원래 안 까려고 했는데, 아, 이 와중에 누가 오퍼 먹었어. 아니, <laughs> 이 까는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한번 뭐 재미삼아 까볼게요. 재미삼아. 에이, 설마 뭐 좋은 거 나오겠어? 자, 86,000원어치. 크게 부담되는 건 아니니까 맘 편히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좀 내심 조금은 기대도 되겠죠? 조금은 기대해도 되겠지. 자, 갑니다. 장파보 0.01 이자벨 CN크리스탈 이자벨 외치기 뿔피리 0.01 노페 0.01 노페 장파보 긴치 0.01 노페. 벌써부터 불안하다. 벌써부터 뭔가 좀 망한 <laughs> 벌써부터 망한 것 같은데. 이자벨 경험 뿔피리 데미지 부여석 행운 행운 데미지 노트 무기. 아, 쓰레기고요. 인챈트 강화 주문서 10개. 이자벨 고능 염색약 샴종물약 이자벨 경험 0.01 노페 0.01 노페 0.01 노페 염색약 이동.
아이씨. 아니, 씨. 아, 43,000원 그냥 공중분해 당했네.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부여석 하나 나왔네, 돈 되는 거. 30개 중에. 아, 이게 게임인가? 장소 바꾸겠습니다. 와, 씨. 아, 어디로 가야 돼? 카울로 가자. 족장, 족장. 제발, 족장, 제발. 자, 여기서 다시 깔게요. 진짜 갑부금 틀고 간다. 이거 틀면 웬만하면 손해 안 보거든요. 하... 넥슨. 아, 제발. 아, 좀, 본전은 치자. 본전은 좀 치게 해줘. 이제 나머지 30개 가겠습니다. 아, 이거 글씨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할까? 이렇게? 자, 나머지 30개 갑니다. 고능 0.01, 이자벨 경험, 참종물약, 1회 강화 이용권, 참종물약, 염색약, CN크리스탈 200, 파괴석, 이자벨 경험, 슈젤. 와, 누가 그 와중에 방염 먹었어. 아, 실화냐? 하, 현타 온다.
다시 갈게요. 참정물약, 이자벨 행운, 이자벨 행운, 파괴석, 클럽 효과, 이자벨 데미지, 이자벨 데미지, 랜덤 498 또 나왔네. 아, 이 498 진짜. 아, 이 498 왜 나오는 거야. 노트, 경험, 0.01 노페, 참정물약, 파괴석, 고능, 이동, 장파보, 장파보, 행운. 아, 마지막 6개 바꿉니다. 아, 그래서 내가 까기 싫다고 했잖아. 아, 씨. 까기 싫다고 했잖아요. 예? 이게 게임이냐? 아, 이게 게임이냐, 도박이냐, 진짜. 6개 깝니다. 이자벨 뿔피리, 갑옷더미, 백이주문 성취, 1회 강화 이용권, 제복 염색약, 랜덤 신발. 이속이냐, 설마? 아이씨. SHP네. 백이 뭉치까지 가야지, 이거는. 백이 뭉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한다. 하, 이 망할 놈의 부여석 2개 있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인퍼널에 푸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잠깐만, 몇 번째지? 세 번째죠? 세 번째 한번 밀어볼게요. 세 번째.
진짜 말도 안 되겠지. 설마. 설마 아니겠죠? 설마 여기 후딜레이 고정 이런 거 걸려있으면, 아씨. MP 88 증가. 다시 가볼게요. 세 번째. 일단 두 개 있는 거 다 썼거든요. 후딜 달면 플러스 200개인데, 그럴 리가 없지. 아!